네, 안녕하세요. 유틸리티 아닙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금 기온이 20도 정도 되는데 구름이 많아서 오늘 자전거 타기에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져서, 야, 얼마 만에 이렇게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자전거를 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몸무게가 아침에 쟀더니 아침 먹고 93kg 정도 나오는데 이제 좀 더 열심히 해서 80kg대까지 진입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진짜 기가 막히게 멋있네요. 오늘 시원하고 이런 날씨만 계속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좋다. 예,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또 라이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운동도 다이어트도 화이팅입니다. 다음에 이 단풍이든 아름다운 모습들도 한번 촬영을 하면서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늦게 나와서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계시면 좀 같이 타고, 아니면은 약간의 중장거리 라이딩을 한번 오랜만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탁 트인 이 내장산 풍경입니다. 너무 멋있죠? 아, 좋다. 아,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그 맑음이 느껴집니다. 야, 요즘에 매일 저는 거의 솔라만 했거든요. 근데 솔라만 하다가 이제 여기 정읍에 사시는 분들 몇 분을 알게 돼가지고 가끔 가다가 같이 만나면은 라이딩을 하는데, 함께 라이딩 하는 게 또 재미도 있고 더 훈련 강도도 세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동호회 분들이 왜 그렇게 함께 라이딩을 하면서 타는지 진짜 이 실력이 같이 탈 때 많이 느는 것 같습니다. 혼자 타면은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물론 빨리 달릴 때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게 빠르게 달리진 않는데 같이 타면은 그 속도를 맞춰야 되니까 어쨌든 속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제가 이 도로를 보통 그냥 20km 정도, 여기가 한 1% 정도 되는 경사인데 혼자 탈 때는 20km 정도 속도로 그냥 계속 갔었거든요. 그랬는데 어떤 같이 타시는 분이 여기를 25에서 28 사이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따라가다 보니까 속도가 저도 25, 28 정도 속도로 따라 붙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타는 게 실력이 확실히 늘긴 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혼자 탈 때야 그냥 어느 정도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서 그 조절을 하면서 타는데 같이 타니까 역시 그런 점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력을 쌓으려면 동호회 아니면 같이 타는 잘 타는 분 뒤따라 다니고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혼자 타도 재밌고 또 같이 타도 재밌고 나름대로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이제 이렇게 지나가다가 가을도 지나가고 조금 있으면은 또 겨울이 다가오겠죠. 진짜 세월이 빠릅니다. 오, 아무도 안 계셔. 오호, 웬일 웬일. 여기가 우리 <laughs> 모임 장소인데 아무도 안 계십니다. 어디 가셨나 오늘? 늦게 와서 아마 안 계실 수도 있겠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참, 옛날에는 여기 올라가는 게 그렇게 힘들었는데 느리긴 해도 지금은 그냥 꾸준히 올라가면은 올라갈만 하네요.
야, 얼마 전에 남산을 갔었는데, 남산이 경사가 여기보다 훨씬 세더라고요. 그래도 끝까지 내리지 않고 올라가긴 했습니다. 예전에는 남산 갔을 때 쉬어서 갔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쉬지 않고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참 실력이 좀 는 거죠. 그래도. 이쪽 view를 한번 담아봐야겠다. 좋다. 네. 구름이랑 산이랑 정말 멋있습니다. 네. 여기 내려서 이렇게 자연을 감상하고 있으면은 마음이 상쾌하고 기분도 아주 좋아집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너무 좋네요. 야, 물 좀 마시고.
이 오르막에 이 즐거움이 있네요. 확실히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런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냥 혼자 타니까 샤방샤방하게 타면서 이렇게 구경도 하고 아주 좋네요. 자전거를 계속 타다 보니까 비 오는 날은 진짜 <laughs> 야, 비 안 오면 좋겠다 그 생각이 나고, 또 어디 가면은 자전거를 꼭 싣고 가서 자전거 타야지 이런 생각 나고, 참 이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운동 취미를 들이고 이렇게 탄다는 게 행복한 일이네요.
한 돌아보네. 계속 돌아보네. 미영이가 어떻게 하는지 봐야죠.
바르는 약 있어요?
아, 이쁘다.
어디서 쳤어? 아유, 다쳤구나. 다쳤네. 신경 쓰이죠.
그런 flirting을 제가 좀 자연스럽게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시영 씨가
네, 여기 구절초 지방정원이라는 곳인데 꽃들이 정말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장식을 잘 해놨고, 산도 멋있고 그리고 물도 멋있고, 길도 아주 멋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렇게 좋은 구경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야, 물이 잘 흘러갑니다. 와.
예, 이제 간단하게 간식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0km 정도 왔는데 이제 또 먹고 열심히 달려봐야죠. 오랜만에 장거리 타니까 재밌네요. 오늘은 정말 가을의 경치를 맛보면서 달리는 느낌입니다. 다른 날보다 낙엽도 많이 떨어져 있고 하늘도 높고 이렇게 혼자 타니까 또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맛보게 되네요. 그래서 너무 좋고 이 여유로움이 너무 행복합니다. 평균 속도는 19.3km입니다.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언덕도 있었고, 근데 뭔가 유유자적하는 느낌, 편안하고 라이딩 코스가 달릴 때마다 매번 변화가 있어서 너무 멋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런 영상으로 기록을 남긴다고 해도 정말 실제로 라이딩을 하면서 그 느끼는 바람과 또 자연의 아름다움은 담기가 힘든 것 같아요. 오늘따라 왠지 너무 이 자연의 아름다움이 멋있게 다가오네요.
그러니까 어떤 날은 그냥 빠르게만 밟다가 이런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고 지나가는데, 또 오늘 같은 날은 참 하나하나가 아름다워 보이고 산도 멋있어 보이고 그런 날입니다. 강도 멋있고, 아이고. 네. 나무들이 가을입니다. 가을. 많이 떨어졌어요. 태풍이 지나가서 그런지. 너무 좋네요. 네, 확실히 저의 페이스대로 가니까 장거리를 가도 그렇게 힘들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80km, 100km가 멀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가는 거리구나 생각이 들어요. 아침마다 이제 40km씩 거의 매일 운동을 하니까 그거 2배 가면 된다 그런 생각으로 하는데, 좀 길긴 길어도 그렇게 어려운 거 같진 않습니다. 처음에 이 중장거리 탈 때는 두려움도 많았고 생각도 많았고 그랬는데, 막상 몇 번 타다 보니까 더 타고 싶은 거죠. 아마 장거리 뛰시는 분들도 막 200km, 300km 뛰시는 분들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늘다가 도전하고 그러면서 자신의 실력이 많이 늘었겠죠. 장거리 타시는 분들 대단합니다.
예, 저의 자전거입니다. 가방이 <laughs> 하나, 둘, 셋, 네 개 달려 있습니다. 촬영 장비도 넣고 또 먹을 것도 넣고 이렇게 장거리 탈 때 보통은 물 2개 갖고 오는데 물은 오늘은 이렇게 하나만 갖고 왔습니다. 예, 진짜 이 자전거 사서 그래도 계속 잘 타고 있네요. 예거 가토포 모델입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요. 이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딱들. 야, 이제 좀만 가면 다운힐입니다. 평균 속도 18.6, 거리 61.44km. 내리막 가면은 이제 되겠죠. 와, 호박 크다.
내리막 시작. 오케이. 기아 변속. 자, 내려가자. 와, 시원하다. 와우. 45km, 46km. 오케이. 아우, 너무 좋습니다. 아, 다운힐이죠, 다운힐. 야, 시원해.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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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와우, 차갑습니다. 아, 와, 우.